존스타 플레이.
이제 넌 끝이야.
회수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야, 거품아 사라져라. 어이?
아프다고 울지 마.
니놈들 이렇게 다짜고짜.
쓴맛을 보셨으니 이제 무슨 계획을 꾸미고 있는지 말해보시죠.
계획? 무슨 계획?
방금 건 맛보기예요. 그러니 잘 생각해보는 게 좋을 거예요. 만약 당신들이 리월의 해가 될 음모를 꾸미면서도 숨기려고 한다면 저도 인정사정 봐주지 않겠어요.
진짜 아무 계획도 없다고.
아무 계획이 없다. 그럼 우인단의 부하인 당신이 어째서 경책산장 외곽에 나타난 거죠?
그래서 오해했군. 사실 저쪽에 있는
저쪽에 있는?
라즈베리를 따려고 했어.
그런 구차한 변명을 하다니 어이가 없네요.
진짜야! 간만에 일찍 산책 나왔다가 여기에 신선한 라즈베리가 있다는 소리를 들었다고. 난 동료들도 없이 혼자 나왔어. 그리고 노인들만 있는 경책 산장에 뭐 건질 거나 있겠어?
눈빛을 보니까 정말 억울한 모양인데?
그럼 법목당 창고가 점거된 일과 당신은 무관하다는 건가요?
법목당 창구? 그게 어디 있는데? 난 진짜 라즈베리를 따러 온 거라고.
노 어르신의 창고를 점거한 게 진짜 우인단 소행이 아닌가 봐.
제가 보기에도 거짓말 같진 않아요.
아, 그러니까 그게 말이야.
제 실수로 당신께 무례를 범했네요. 죄송합니다. 조금 전에 대결은 제 독단적인 행동이었어요. 만약 불만이 있으시면 총무부로 연락하세요.
대결? 뭐야 이 여자? 총무부에서 우리 우인단을 두둔할 리 없다는 걸 알 텐데.
네, 대결이요. 아니면 한 번 더 힘으로 겨뤄보는 방법도 있답니다.
얼마든지 받아줄게.
젠장, 무고한 사람을 이렇게 괴롭히다니.
그래서 어쩔 생각이시죠?
난 뭐 계속 라즈베리나 따야지.
불쌍하긴 한데 통쾌하네.
우스운 꼴을 보였네요. 업무를 놓은 지 좀 돼서 감을 잃었나 봐요.
괜찮아. 우인단은 혼쭐이 나봐야 해.
저희는 일단 노 어르신 창고 쪽으로 가보죠. 거래 내역서를 입수하는 게 급선무예요.
야! 자!
아, 창고가 여기 있었구나. 창고를 점거한 게 추추족이었다니. 어서 저 못된 것들을 처치하자고. <laughs> 처치 완료! 주변에 그 거래 내역서가 있는지 찾아보자. 아, 이건 만민당과의 거래 내역서잖아. 식당 테이블이랑 의자들이네. 이건 아니야. 이건 왕생당과의 거래 내역서잖아. 관도 주문 받는구나. 아, 이건 영발상점과의 거래 내역서야. <laughs> 드디어 찾았다. 증거를 찾았으니 해심한테로 돌아가자.
선배, 오셨군요. 저 때문에 고생 많으셨어요.
도와주기로 약속했으니 끝까지 책임져야죠. 그런 말 마세요. 자, 이게 영발상점과 법목당의 거래 내역서예요.
정말 감사해요. 이제 일이 수월해지겠네요.
네, 이제 함께 영발상점의 주인을 만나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월해정의 혜심씨 아니세요? 기억납니다. 전에 모든 거래를 사실대로 기록했고 세금 고지서도 문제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전 장사해야 하니 근거 없는 억측으로 트집 잡지 마세요.
근거가 없다고요? 자신만만하시네요. 하지만 진심으로 충고하는데 어물쩍 넘어갈 생각은 마세요. 그럼 결국 벌금까지 내야 하니까요.
아니, 정말 문제 없다고요. 전 떳떳합니다. 부당한 이익을 취한 적은 없어요.
제 설명이 부족했나요? 저흰 사장님이 탈세했다는 증거를 입수했어요. 지금은 그저 사장님의 태도를 보러 온 거고요.
증거가 있다고요? 그럴 리 없어. 그럴 리가. 말도 안 돼요.
뭐 찔리는 게 있나 봐. 횡설수설하기 시작했어. 증거를 확실하게 보여주자고.
동승 사장님, 이것 좀 보시죠.
이건 법목당 거래 내역서잖아. 저는 제가 아니라 노 어르신이.
탈세한 거 인정하시죠? 이 거래는 세금 신고 내역에 없었어요.
이것까지 찾아낼 줄은 몰랐어요. 완벽하게 처리했다고 생각했는데.
물론 저희도 박래 씨의 도움이 아니었다면 이런 서류를 찾기 힘들었을 거예요.
박래? 그 만물점포 사장 녀석 뒤에서 이런 짓을 꾸미다니. 치, 누가 보면 자긴 청렴결백한 줄 알겠군.
네? 동승 사장님, 상당히 흥미로운 이야기인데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뒷일은 이제 알아서 할 수 있겠죠?
네, 감사합니다, 가무 선배. 제가 혼자 처리해 볼게요.
알겠어요.
근데 가무 선배 진짜 대단하세요. 너를 제일 잘 아는 건 너의 적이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시고 실전에 써먹을 수 있는 거죠?
<laughs> 사실 이건 해심 씨 아버지, 천추 씨가 즐겨 쓰시던 방법이에요. 거기서 힌트를 얻었죠.
제 아버지요?
적끼리 서로 견제하게 한 뒤 강 건너 불 보듯 지켜보며 어부지리를 취하는 방법. 이런 지혜 덕분에 천추 씨는 오랫동안 칠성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죠. 아무래도 해심 씨는 천추 씨의 딸이니까 아버지의 방법들을 더 쉽게 터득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천추 씨가 썼던 방법을 그대로 보여준 거예요.
그랬군요. 전 아직 아버지에 대해 모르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가무 선배, 정말 감사해요. <laughs> 제 생애 가장 친절한 가르침이었어요. 감사합니다.
가무가 일뿐만 아니라 집안 문제도 한 방에 해결해 준 것 같네.
이렇게 큰 도움을 받았는데 이걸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laughs> 보답이라니 진짜 별거 아니에요.
그럼 식사라도 한번 대접할게요. 여행자랑 페이몬도 같이 와. 너희한테도 신세 많이 졌어.
야호! 어서 승낙해, 가무. 밥 먹자고, 밥.
식사라면 저도 거절할 이유가 없죠. 그럼 그렇게 해요, 해심 씨.
네?
사실 신월헌을 예약해뒀어요. 제가 먼저 가서 준비하고 있을 테니 좀 이따 거기서 만나죠.
네, 그래요. 거기서 만나요.
가무 선배, 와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너희도 함께 와줘서 고마워.
에이, 천만에.
자리 마련하느라 수고 많았어요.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laughs> 사실 가무 선배께 감사하기도 하고 부탁드리고 싶은 것도 있어서요.
아, 도움이 필요하면 어려워하지 말고 얼마든지 말해줘요.
아, 그게 도움이 필요한 건 아니고, 천천히 들어주실래요?
물론이죠.
<laughs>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는 가무 선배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 전 아버지도 무척 존경하지만 가무 선배의 부드럽고 믿음직스러운 모습에 매료됐죠. 그때부터 선배님을 동경했고 월해정에서 일하기로 결심한 것도 그 때문이었어요.
그렇게 좋게 봐주다니 고마워요.
하지만 역시 월해정 비서는 꽤 고달픈 자리였어요. 전 선배처럼 업무 능력이 뛰어나지 않아서 늘 자괴감이 들어요.
무슨 말이에요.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laughs> 감사해요, 선배. 그러다가 저도 딸을 가진 엄마가 됐죠.
왜? 천추 아저씨가 아니라 천추 할아버지였네.
제 영향을 받았는지 딸아이도 저처럼 월해정 비서가 되는 게 꿈이에요. 고달픈 자리라 처음엔 솔직히 걱정됐어요. 지금도 딸아이에게 그만한 자질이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요. 하지만 이번 일을 겪으며 그 아이를 응원해주기로 마음먹었죠.
왜 그런 결심을...
그 아이도 가무 선배를 만나 일을 배우게 될 테니까요. 가무 선배는 따뜻하게 가르쳐주며 너희 엄마도 예전엔 그랬단다 라고 말해주겠죠. 이런 상상을 하니 너무 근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20년 후에도 잘 부탁드려요.
해심 씨, 제 존재가 해심 씨에게 그런 의미일 줄은 몰랐어요.
<laughs> 선배가 제게 아버지의 방법을 몸소 보여주셨잖아요. 선배 같은 증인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증인? 맞아요. 전 수천 년 넘게 리올항을 지켜봐왔어요. 발전하고 변화하는 모습, 사람과 사건들. 전 그것들이 그저 절 외롭게 만든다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해심 씨가 방금 해준 말은 제게 정말 힘이 되네요. 암왕제군과 체결한 계약 말고 제가 리월항의 인간 세계와 이어져 있다는 느낌은 처음이에요. 누군가 날 믿어주고 의지하며 증인이 되어주길 바라는 느낌은 참 근사하네요.
물론이죠. 가무 선배는 세상에 하나뿐이니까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모두의 기대에 부응해야겠네요.
바로 그거야. 가무가 드디어 의욕을 되찾았어.
설령 진짜 외톨이가 된다 해도 꿋꿋이 이겨낼 거예요. 모두의 기대를 저버리면 안 되니까 전 계속 계약에 따라 칠성 비서를 맡겠어요. 어쨌든 이제 전 돌아가 봐야겠어요. 제가 없어서 일이 다 밀렸을 거예요. 자, 일하러 가죠. 여기서 이럴 시간 없어요.
힘내요, 가무 선배.
이봐, 그렇게 가버리면 어떡해. 나 배고프다고.
아, 시가, 너 괜찮아? 설마 서서 졸고 있는 건 아니지?
얘들아, 누가 왔는지 좀 봐봐.
여유 부리는 걸 보니 여러분이 제 업무를 대신한 능력자들인가 보네요.
아니에요. 업무가 너무 길어져서 이렇게 한숨이라도 돌리지 않았다면. 가무님을 뵙지 못하고 일더미에 깔려 죽었을 거예요. 가무님, 정말 보고 싶었어요.
일면식뿐이 없는데 누가 들으면 우리가 되게 친한 줄 알겠어요.
가무님이 돌아오셔서 일을 맡아주시길 목이 빠져라 기다렸거든요. 불쌍한 중생을 구하러 선인께서 내려와 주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제 아무래도 좋아요. 지금은 빨리 이 일에서 해방되고 싶은 마음뿐이에요.
알았어요. 알겠어요. 지금 주어진 업무를 정치, 경제, 민사로 분류하고 아직 손대지 않은 것과 진행 중인 것을 표시해 주세요. 나머진 제가 처리하죠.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좀 살겠네.
아, 맞다. 그것도 처리해야지. 여행자, 그동안 함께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당신이 아니었다면 혼자 끙끙 앓았을 거예요. <laughs> 일밖에 모르고 살았는데 인간 친구가 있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기쁜 일이네요. 지금 맡은 일을 다 끝내면 답례 겸 제가 여행에 동참해도 될까요?
하지만 가무의 일이 끝나기는 하는 거야?
아, 나중 일은 그때 가서 생각하기로 해요.